한마디로 머리가 멍하다 또는 집중력이 예전 같지 않아 책 읽기가 힘들다는 표현도 쓰고요. 근데 이 장기에 공통적으로 작용하는 하나의 신경 전달 물질이. 네, 안녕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유행하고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전에 겪지 못했던 경험, 그것도 특별히 지속되는 경험을 오늘 다루고 있습니다. 앞서 만성기침, 또 앞서 만성피로에 대해서 다뤘고요. 오늘은 두 가지 증상을 주로 다룰 텐데요. 첫 번째가 브레인 포그입니다. 브레인 포그 들어보셨을 거예요. 되게 이제 유명해졌어요. 참 시적인 표현이죠. 뇌 안개. 무슨 뜻일까요? 머릿속이 안개와 같다라는 뜻은요, 한마디로 머리가 멍하다 또는 집중력이 예전 같지 않아 책 읽기가 힘들다는 표현도 쓰고요. 또 판단력, 기억력 같은 뇌기능의 기본적인 기능이, 그리고 두통은 아닌데 끊임없이 머리가 지끈지끈하다는 표현도 쓰고요. 졸리다라고 표현도 쓰고, 의욕도 저하되고 우울해져서 뭔가 내가 예전같이 바보가 된 것 같아요. 또는 내가 뇌가 문제가 있지 않나 해서 MRI도 막 찍고 다니는 분들, 전혀 없었던 이 상쾌하지 못한 뇌, 이것을 통칭해서 brain fog라고 합니다. 원인이 뭘까요? Brain fog에 대해서 뇌과학자들은 뇌 안에 있는 신경염증을 가장 대표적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이토카인이라든지 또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는 많은 항체들이 남아있으면서 뇌기능을 떨어뜨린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저희 같은 기능의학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이건 실제 케이스는 한번 좀 볼게요. 우리가 주부 35세 주부 환자인데요. 소변 대사물 검사, 제 영상 중에 소변 유기산 검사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소변 유기산 검사 쭉 하면은 세포 레벨에서 특별히 대사 관점에서 어느 지점에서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그래프로 보죠. 이 중에서 이분의 그 대사물 중에 citrate 또 orotate라고 하는 이 두 지표가 증가되어 있을 때 저 같은 기능의학 의사들은요, 아, 이분한테는 뭔가가 배출되지 않는다 또는 지나치게 뭔가가 많이 생성된다라고 표현하는데, 배출되지 않는 것이 뭐냐면 암모니아예요. 암모니아가 우리가 몸속에서 계속 만들어지고 그것을 배출해주는 그런 회로가 있거든요. 그것을 이제 오르니틴 회로라고 하는데, 이 오르니틴 회로가 어떤 특정 컨디션에서 기능이 떨어지면 암모니아가 배출 안 되니까 머리가 맑지 않겠죠. 그 지표 중에 앞서 citrate 또는 orotate라고 하는 이 대사물들이 증가하는 것인데, 어떤 컨디션이냐면 아르기닌이라고 하는 영양소가 결핍됐을 때 그래요. 그래서 아르기닌 처방해주면 머리가 맑아지고 에너지가 올라가는, 아르기닌은 단백질이거든요. 아미노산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컨디션 한 가지가 있고, 두 번째는요, 암모니아가 많이 배출되는 상황, 어떤 상황일까요? 암모니아는 일종의 독가스인데요. 어디서 독가스를 만들죠?
대표적인 게 장내미생물, 마이크로바이옴이 지나치게 많이 생성돼서 그것이 배출되지 않아서 몸속에 쌓인다. 그래서 코로나 시기에 장 건강은 되게 중요하다고 앞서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 두 컨디션에 의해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기능의학적 관점에서 브레인 포그는요, 아르기닌 처방, 그리고 또는 해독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 글루타치온이나 일반적으로 간의 해독에 좋은 영양제들을 추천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장내 미생물을 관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코로나 걸리고 여러 가지 두근거림 같은 자율신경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심장 문제인가 아닌가 해서 부정맥이 생겼다고 해서 많은 병원들을 전전긍긍하는데 문제는 발견하지 못해요. 일종의 자율신경 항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근데 이 두근거림뿐만 아니라 또 하나 같이 제가 묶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 있는 사진처럼 피부 발진, 두드러기 형태일 수도 있고요. 이 그림처럼 뭔가 대상포진이 재발되기도 하고요. 또는 자가면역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피부 질환이 굉장히 많은데 수포성 질환이 악화되기도 하는, 뭔가 피부가 엉망이 되면서 두근거림이 동시에 있을 때 생각할 수 있는 하나의 힌트를 제가 드릴게요. 그것은 바로 히스타민 증후군이라고 해요. 여러분도 혹시 히스타민 신드롬, 히스타민 증후군 들어보신 적이 있어요? 히스타민 증후군은 말 그대로 신드롬, 증상들의 묶음이다 보니까 이런 증상들이 있어요. 두근거림, 그리고 피부 발진이나 발진은 없어도 너무 가려워요. 특히 밤에 막 가려워요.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혈압이 떨어지고요. 또 부정맥이 오기도 하고요. 어지러움증이 오기도 하고, 특히 여성들은 자궁질환, 생리통이 심하거나 아니면 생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궁이 항상 불편감을 느끼기도 하고요. 또 위는 소화가 안 돼서 위축성 위염처럼 돌덩어리처럼 소화가 안 된다는 표현도 쓰고요. 또 하나 더 하면은 만성피로, 잠 못 자는 것도 있어요. 자, 이 모든 증상들이 결국 심장이나 자궁이나 또는 위나 여러 장기, 피부나 다 모든 장기들이 다 동원되죠. 근데 이 장기에 공통적으로 작용하는 하나의 신경 전달 물질이 히스타민이에요. 여러분, 히스타민 그러면 항히스타민제 아시죠? 콧물 날 때 먹는 약, 귀 밑에 어지러울 때 붙이는 거, 이게 다 항히스타민제. 두드러기 때문에 병원 가면 의사가 항히스타민 주사를 주거나 약을 주죠. 히스타민이 과도하게 나오는 것을 히스타민 증후군. 히스타민이 과도하게 나올 때 두근거리고요, 가렵고 심장 벌렁거리고 소화도 안 되고, 그래서 히스타민을 낮추는 치료가 피부 발진 치료이기도 하고요. 히스타민 낮추는 항히스타민 약제가 콧물도 마르게 하고 기침도 억제하고 소화도 잘 시키는 위산 저하제로 쓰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 히스타민 증후군이 생기는 원인, 코로나 갑자기 이게 왜 왔을까 했을 때 여러 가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히스타민의 어떤 생성과 분비에 첫 번째는 교란을 일으키고요. 히스타민 증후군이 있을 때 피할 음식들이 있어요. 여기 목록장 한번 쭉 제가 읊어드릴게요. 일단은 고기류에서는 햄, 소세지 같은 거, 훈제고기 같은 거, 생선류에서는 이런 절인 것들 있죠. 그 중에서 고등어 절임 같은 거, 통조림 같은 거는 절대, 치즈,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김치도 마찬가지. 공통점이 뭐죠? 숙성된 음식, 발효된 음식들은 히스타민을 많이 분비시켜요. 뭐 초콜릿도 마찬가지고 견과류도 마찬가지고 맥주도 와인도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런 음식들을 가려움증 또는 두근거림 등이 있을 때는 피하는 게 좋겠고요. 천연적인 히스타민을 낮추는 대표적인 것이 히스타민이 나올 때 만드는 효소인 DAO라고 하는 것을 블럭시키는 히스타민 블럭을 직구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녹십자에서 최근 나온 알르마젠이라고 하는 것이 퀘르세틴을 통해서 면역을 조정해주고 다래 추출물로 히스타민 낮추기도 해요. 자, 이처럼 오늘은 첫 번째 브레인포그, 두 번째는 히스타민 증후군과 관련된 발진, 두근거림 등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참으로 오랫동안 힘들어하시는 분에게 이 영상이 도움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더 나아가서 좀 더 코로나 이후에 건강한 삶으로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